미국의 핵심 인플레 지표인 PCE 물가지수가 시장 예상보다 낮게 나오면서 연준의 금리 인하 가능성이 더욱 커졌습니다. 구월 핵심 PCE 전년 대비 이 점 팔 퍼센트, 십이월 금리 인하 확률 무려 팔십칠 퍼센트 반영. 이 수치는 다음 주 FOMC에서 이십오 비피 금리 인하가 거의 확정적이라는 점을 보여줍니다. 다우 영 점 이이 퍼센트, 에스앤피 오백 영 점 일구 퍼센트, Nasdaq 영 점 삼일 퍼센트. 고용 둔화 신호와 완화되는 물가 지표가 맞물리면서 시장은 이제 금리 인하 사이클 시작된다는 기대가 강하게 반영되며 사 일 연속 상승 마감했습니다. 마이크로소프트 영 점 사팔 퍼센트, 알파벳 일 점 일오 퍼센트, 메타 일 점 팔영 퍼센트, 아마존 영 점 일팔 퍼센트, 테슬라 영 점 일일 퍼센트 상승, 반도체 지수 일 퍼센트 이상 상승, 엔비디아와 애플을 제외한 대부분이 강세였습니다. 세일즈포스가 시장을 압도하는 실적을 발표하며 오 점 삼 퍼센트 급등했고 어도비 오 점 삼삼 퍼센트, 브로드컴 이 점 사이 퍼센트 강하게 오르며 AI, 클라우드 중심의 기술주 랠리를 이끌었습니다. 가장 큰 뉴스는 단연 넷플릭스의 워너브라더스 인수 발표입니다. 넷플릭스 마이너스 이 점 팔구 퍼센트, 워너 브로스 디스커버리 육 점 이팔 퍼센트 상승. 보통 인수하는 회사는 내려가고 인수되는 회사는 오르는 전형적인 흐름을 보였는데요. 스트리밍 기업이 할리우드의 대표 스튜디오를 품으면서 콘텐츠 산업 지각 변동이 예상됩니다. 하지만 각국 규제기관의 기업결합 심사가 만만치 않을 전망입니다. 더블유티아이 영 점 육구 퍼센트, 배럴당 육십 점 영팔 달러로 러시아 수출 규제 논의로 공급 우려 확산, 미 국채금리 십 년물 사 점 일사 퍼센트로 상승, 달러 지수 구십팔 점 구팔로 소폭 하락, 주식은 랠리했지만 가상자산은 오히려 비트코인 팔만 구천 달러 붕괴 등 약세를 보였습니다. 위험 자산 중에서도 증시로만 자금이 몰리는 흐름입니다.